주님의 온기로 나를 채우는 시간, J on Air. Merry Christmas! J on Air 김인혜입니다. 크리스마스 아침에 들려드리는 특별한 라디오가 되었네요. 맞춘 건 아닌데 말이죠. 크리스마스 때 들려드릴 크리스마스 스토리를 몇 주간 고민했었는데요. 얼마 전에 달린 데이블러 로즈 선교사님의 보이지 않는 증거라는 자서전 내용을 소개해드렸었잖아요. 기억하시나요? 혹시 아직 못 들으셨다면 먼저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일부 마지막에 달린 선교사님이 계셨던 캄필리 수용소에도 성탄절이 찾아왔고 그때 성탄절 예배를 드려도 된다는 허락이 떨어져서 다 함께 조촐하게 드렸던 성탄절 예배 기억하시나요? 그때 한 카톨릭 신부님이 러셀 선교사님에게서 들었던 네 번째 동방박사 이야기를 들려주고 많은 이들이 감동을 받았는데요. 그 내용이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그때는 시간 관계상 다 들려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네 번째 동방박사 이야기. 원래는 헨리 반 다아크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스토리로 함께 들어보시죠. 벨 신부는 헨리 반 다아크의 작품 네 번째 동방박사에 관한 이야기로 강론을 이어갔다. 그의 생생한 묘사를 통해 우리들은 또 한 명의 동방박사 알타반의 뒤를 따라가 그가 하늘에 뜬 별을 보고 화려한 그의 페르시아 저택을 파는 것을 보았다. 우리들은 그가 임금에게 바치려고 준비한 아주 귀중한 세 개의 보석인 사파이어, 루비, 진주를 보았다. 순례에 아무도 동행하려는 친구가 없어서 알타반이 느꼈던 실망을 우리도 느꼈다. 그가 별을 올려다보고 절을 하고 징조가 나타났다. 왕이 오신다. 내가 가서 왕을 만나리라 했을 때 우리는 스릴을 느꼈다. 우리는 그를 따라 그의 힘센 말 바하다 위에 걸터 앉아 오론테스 산의 갈색 기슭을 따라 니상 평원과 비옥한 콩카바 들판을 건너서 황량한 산길을 오르며 수많은 옛 성읍을 통과하여 마침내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이 만나는 지점에 도착했다.
그가 다른 세 명의 동방 박사를 만나기로 약속한 장소와 가까운 이곳에서 길에 드러누워 열병으로 죽어가는 가난한 히브리 방랑자와 마주쳤다. 그 방랑자가 그의 옷자락을 붙잡고 놓지 않았을 때 느꼈을 갈증을 우리도 느낄 수 있었다. 냉수 한 그릇을 히브리인에게 주려고 그곳에서 지체한다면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사랑을 차마 뿌리치지 못하고 그에게 약초를 지어 먹였다. 한참 후에 정신을 차린 히브리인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축복하고 그가 찾는 왕을 유다 땅 베들레헴에 가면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일러주었다. 알타반은 마지막 남은 음식마저 히브리인에게 넘겨주고 갈 길을 재촉하다가 어느 돌무더기 기념비 밑에서 더 기다릴 수 없으니 사막을 건너 자기들을 따라오라는 내용이 적힌 양피지를 발견했다. 세 명의 동방 박사가 남긴 것이었다. 우리는 알타반이 모래바다를 외롭게 건너는 모습을 지켜봤다. 알타반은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이끌고 오직 루비와 진주를 왕에게 바치고 싶다는 일념으로 다마스커스를 지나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 베들레헴에 도착했다. 그러나 베들레헴은 공포에 휩싸여 있었다. 동방에서 온 낯선 손님들은 요셉이 나사렛에 묵고 있는 숙소를 방문하고 급히 떠난 후였다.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요셉도 야밤에 아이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난을 갔다고 했다. 알타반은 어린아이가 딸린 젊은 어머니의 초라한 집에 잠시 머물며 음식을 대접받았다. 그런데 갑자기 군인들의 칼이 부딪히는 소리와 자식들이 살해를 당하는 모습을 보고 지르는 어머니들의 비명소리로 온 동네가 아수라장으로 돌변했다. 우리들은 어린아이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탐욕스런 대장에게 아까운 루비를 뇌물로 바치는 알타반의 동정심에 감동을 느꼈다. 그 젊은 어머니는 알타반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했다. 우리들은 또 한 명의 동방박사가 이집트에서 왕을 찾아다녔으며 히브리 랍비와의 만남을 통해 메시아가 슬픔이 가득 찬 남자일 것이라는 것과 메시아는 가난한 자, 낮은 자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과정을 들으면서 세월의 흐름을 느꼈다. 그분은 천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의 거처를 자주 가셨으며 병든 자들을 치료하고 잡힌 자들을 위로하셨다. 33년이 흐른 후 우리가 본 것은 머리가 하얗게 새고 눈은 침침하지만 아직도 왕을 찾아다니는 지친 순례자였다. 그 순례자는 오순절 기간을 택하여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와서 나사렛 예수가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한 죄로 강도 두 사람과 함께 십자가에 달릴 것이라는 얘기를 들었다. 그는 진주를 꼭 쥔 채 군중 속으로 들어갔다. 그는 자기의 귀중한 진주를 왕의 대속물로 드리고 싶었다.
그런데 성문 앞에서 소녀 하나가 자비를 구하며 큰 소리로 울면서 그의 발 앞에 몸을 던졌다. 사나운 군인들이 그 소녀를 사로잡아 소녀의 죽은 아버지가 진 빚 대신 그녀를 노예로 팔아버리려고 하던 중이었다. 알타반은 심한 마음의 갈등을 겪었으나 마지막에 승리한 것은 사랑, 영혼의 빛이었다. 그는 소녀를 대속했다. 해가 갑자기 어두워지고 땅이 흔들렸다. 군인들은 겁에 질려 도망을 쳤다. 근처에 있는 집 지붕에서 무거운 타일이 떨어지면서 성전 위에 있던 알타반을 덮쳤다. 치명적인 타격이었다. 그가 숨을 거두려고 할 때 죽어가는 현자를 향해 온화한 음성이 들려왔다. 알타반은 대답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여. 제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했으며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했나이까? 헐벗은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저는 주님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나의 왕이신 주님의 얼굴을 뵙지도 주님을 섬기지도 못했습니다. 예의 그 아름다운 목소리가 확신을 주셨다. 그분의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그가 행한 것이 곧 그분 왕께 해드린 것이다. 또 한 명의 동방박사의 얼굴이 기쁨과 놀라움으로 빛났다. 그의 여행은 끝났다. 그의 보화도 받아들여졌다. 그는 드디어 왕을 찾았다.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눈물이 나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청중 중에 눈물을 흘리지 않은 이가 없었다. 나는 집회를 마치고 일어나면서 알타반이 한 말을 마음판에 새기며 새로운 앞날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었다. 네 번째 동방박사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어요? 잔잔한 감동이 밀려오네요. 춥고 어둡고 모든 감정과 정서가 메말랐을 캄필리 수용소에 그렇게 찾아온 크리스마스. 그리고 들려진 알타반의 이야기는 수용소에 갇힌 사람들의 마음에 큰 선물이 되었겠죠. 그 어느 때보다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오심을 마음 깊이 기뻐했을 그들처럼 알타반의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그런 감동으로 찾아오기를 소망합니다. 요즘은 메리 크리스마스란 말조차 사라지고 있다고 하죠. 대신 해피 홀리데이라고 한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했어요. 모두에게 기쁜 소식은 아니었죠.
왕을 만나기 위해 자신의 가장 소중한 모든 것을 다 팔아 선물을 가지고 왕을 찾아 순례의 길을 나섰던 알타반처럼, 그리고 결국 자신의 전부를 주님께 드렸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마음 전부로 기뻐하고 선포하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채널 앤서에 올라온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수님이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오후 4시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인 곳에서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심이 선포될 것입니다. 저도 나가려고요. 목이 터져라 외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온 열방이 듣도록 함께 외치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Peace has come 이란 찬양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릴게요. 왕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마음껏 기뻐하고 다시 오실 그분을 더 기다리며 사모하는 한 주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제이온에어 김인혜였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복된 성탄절 되세요.
Behold the star of Bethlehem, the Word of God has become flesh. Unto us a child is born, the Savior of this broken world. Oh, hear the angel voices sing, come, let us adore him. Peace has come, for our King is with us. Fully God and fully man, he comes for all with open hands. He rules with love on David's throne. All praise belongs to Christ alone. Oh, hear the angel voices sing, come, let us adore him. Peace has come, for our King is with us. Your peace has come. Holy, holy, Jesus, we adore thee. Peace has come, for our King is with us. Let us adore him. Oh, come, let us adore him. Oh, come, let us adore him. Christ the Lord. Oh, come, let us adore him. Oh, come, let us adore him. Oh, come, let us adore him. Christ the Lord. Oh, hear the angel voices sing, come, let us adore him. Peace has come, for our King is with us. Peace has come, for our King is with us.